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포켓네트워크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포켓네트워크 코인의 최신 뉴스들 그리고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일 년 패턴 그대로 이번에도 알트코인 랠리 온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천이십일 년도와 유사하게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시장에서도 두 차례 일 개월 이동평균선 하회 후 회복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과거에 이 구조는 수개월간의 알트코인 랠리로 이어진 전례가 있으며, 이번에도 총 알트 시총이 이천칠백억 달러를 넘어설 경우 강한 상승 흐름이 가능하다라는 분석인데요. 자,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오십 이상으로 반등을 하게 될 경우 강한 알트코인 주도 장세를 의미하게 되고요. 현재는 이십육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많은 이 홀더분들이 기대를 하시는 게 사실 이 alt 시즌이에요. 이 alt 시즌이 도대체 언제 오냐. 그런데 시즌이 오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찍어줘야 이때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 그쵸? 그리고 지금은 이 비트코인이 약간의 하락세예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이 시즌 지수가 오십 이상을 넘어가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십육 수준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라는 거고, 자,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는 유월 달에 무조건 올 거다, 불장이. 그런데 지금 오늘이 유월 십육일이에요, 여러분들. 유월 달 이제 십사 일 이 주 남았거든요. 그럼 과연 요 이 주 안에 alt 시즌이 올 것인지. 벌써 유월 달 반이 지나갔는데 저는 못 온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불장이 오긴 옵니다. 시즌이 오긴 오지만 이천십칠 년도 최초의 불장이었죠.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는 안 그래요. 지금 이천십칠 년도처럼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실 텐데 절대 안 그럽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가요. 이 선택적에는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 요 두 가지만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에이아이에는 어떤 코인이 있는지, 그리고 이 실물 자산에는 또 어떤 코인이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좀 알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요 코인들을 공개를 좀 해드릴 거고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한 암호화폐 재벌 투자자가 단 세 개의 코인으로 삼 주 만에 백이억을 벌었대요. 이게 오늘 나온 기사예요. 한 암호화폐 재벌 투자자, 즉 고래 투자자가 단 세 개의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삼 주 만에 칠백만 달러, 한화로 약 백일억 칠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올렸대요. 변동성이 극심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한 이 투자자의 전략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이 고래 투자자죠. 즉 이 고래 세력. 자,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본인들한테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투자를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에서 고래가 세 개의 코인으로 백이억을 벌었대요. 그러면은 이 고래 투자자가 가지고 있는 이 세 개의 코인, 당연히 돈이 되고 이득이 되니까 가지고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백이억을 번 거고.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세 개의 코인이 뭔 줄 알면은 우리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가 가지고 있는 이 세 개의 코인이 뭔지, 그리고 이 고래의 전략이 뭔지, 이거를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개의 코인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선택적 알트코인, 그렇죠? 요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자, 요 두 개의 코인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삼월 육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삼월 오일, 삼월 육일. 자, 요때가 삼월 육일이죠. 자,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고 이 투자 내용을 제가 그대로 똑같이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것도 빗썸 가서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삼월 삼십일일 언젠가요? 자, 삼월 삼십일일이 요때부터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 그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자, 요런 식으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 말씀드리고 바닥 구간에서 저 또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사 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받아왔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유월달 투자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십일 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요. 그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 건데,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